다시, <laughs> 네, 다시 되나요? 아, 바둑이 너무 많이 뒀네요. 아, 이게 뭐지? 유튜브가 지금, 네, 터졌다고 합니다. 지금 제가 뭐가 조정을 아예 할 수가 없어서, 네, <laughs> 너무 많이 뒀네요. 일단 돌아가 보면, 아까 여기까지 봤는데요. 네, 이렇게 붙이니까 흑이 잘 됐고, 네, <laughs> 유튜브가 네, 터졌어요. 그래가지고 저도 너무 당황스러웠는데 다른 분들도 다 안 되신다고 네, 그러더라고요. 일단 진행을 좀 시켜보겠습니다. 네. <laughs> 아, 저 진짜 엄청 당황했어요. 네. 네, 실전에 이렇게 돼가지고 흑이 굉장히 잘 됐고요. 바둑이 흑의 우세로 네, 돌아갔습니다. 네, 지금 전체적으로 네, 유튜브가 다 서버에 문제가 있었고, 네, 저뿐만이 아니라 네, 전체적으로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실전에는 이렇게 되니까 흑이 많이 좋아졌고요. 지금 여기서 최정 구단이 여기 젖힌 게 약간 아쉬웠는데 어쨌든 이렇게까지 네, 변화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고 지금 바둑이 나쁘기 때문에 김채영 선수가 이쪽으로 들어왔고요. 네, 지금 인공지능도 저도 이렇게 찍고 해볼게요. 음, 음. 여기를 끝에 두고 여기 여기 두고 네, 여기까지 됐거든요. 네, 지금 유튜브가 전체적으로 안 돼서 거의 모든 분들이 튕기셨을 것 같아요. 한번 나가신 분들은 네, 들어오기 힘들었고 네, 그렇게 됐습니다. 안타깝게도 네, 그렇게 됐고요. 지금 이렇게 되고 찍었고요. 이렇게까지. 아, 잠깐만요. 있고 여기까지 찍었다. 네, 다 찍은 것 같아요. 여기 하나 해놓고. 네. 아, 진짜 힘들었네요. 계속 다시 시도해보고 시도해보고 했는데 계속 웁스만 뜨고, 네, 되질 않아가지고 바둑이 많이 진행됐는데요. 네, 바둑은 지금 최정 선수가 거의 아까 이후로 거의 압도적으로 좋게 되었고 지금 이제 끼우면서 백이 더 곤란해졌습니다. 아, 더 두기 힘들 것 같고요. 네, 바둑은 이제 좀 두다가 마무리 될 것 같아요. 아, 네. 이렇게 아쉬운, 네, 생중계라니, 네. 유튜브에서도 전에도 이런 적이 있었대요. 네. 근데 저는 일단 처음 경험해 보는 거라서 엄청 당황했어요. 근데 이제 바통령님도 안 된다 그러고 미리도 안 된다 그러고 막 연락이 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나만의 문제가 아니구나라고 생각했죠. 네. 네, 맞아요. 저희 이제 그거 오류 난 동안 사다리 거기에서 바꿔가지고 랜덤 추첨기로 이름을 한번 적어봤습니다. 네. 지금은 뭐 그냥 쉽게 받으면 되고요. 네. 아무 수가 없다는 뜻이죠. 여기만 잡으면 네, 흑이 이긴다는 뜻입니다. 네, 유튜브 문제였어요. 유튜브가 문제였습니다. 와, 에스이크 주식티비님, 네, 오랜만에 뵙는 것 같네요. 네, 다른 분들은 그래도 많이 뵀었는데, 네, 유튜브가 확실히, 네, 서버가 문제가 있었나 봐요. 네, 모두 다시 들어와 주셔서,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처음에 오류가 떠가지고, 내가 뭐 해킹당한 건가? 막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가, 막, 카톡이 몇 개 와 있는 걸 보니까, 네. 구글의 자체 서버가 유튜브가 문제가 있었나 봅니다.
네, 바둑을 볼 새도 없이 바둑이 너무 많이 진행이 됐고요. 지금 최정 구단은 이렇게 줘도 많이 이겼다는 뜻입니다. 여기 지금 하변 쪽이 흑의 수중에 들어왔기 때문에 집 차이가 좀 난다는 뜻이죠. 네, 뒤로 받았고요. 아, 네, 카카오 비타님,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런 경우는 저는 처음 겪어봤어요. 네, 그래서 저도 굉장히 당황스럽고요. 네. <laughs> 오늘 이제 이 바둑이 거의 끝나가면 아까 예정되어 있던 추첨을 하고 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바둑 내용은 흑이 상변 쪽을 아주 잘 탈출하면서 바둑이 계속 좋아졌고요. 그 이후에 네, 최정 구단이 지금 굉장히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네, 지금 집 차이가 좀 벌어져서 네, 좀 김채영 선수 입장에서는 약간 내용이 좀 아쉬운 한 판이 될 것 같고요. 오늘 끝나면 내일 2국이 또 진행되니까요. 2국을 또 준비해야겠죠? 네, 두텁게 둡니다. 이렇게 두면 이렇게 막아서 가볍게 처리하겠다는 뜻입니다. 네, 네, 맞아요. 에러가 원숭이가 뜨면서 위에는 웁스라고 뜨고 아래는 최철민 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나왔습니다. 네. 지금 차이가 좀 많이 벌어진 상황이고요. 네, 지금 최정 구단이 이제 두 점을 그냥 가볍게 버리면서 어, 하변 쪽 100석점을 잡으면서 정리가 되고 있고요. 네, 김채영 프로가 좀 바둑이 잘 안 풀리는 그런 형세입니다. 네, 뭐 어쩔 수 없죠. 이게 뭐 서버의 문제니까 네, 좀 아쉽지만 뭐 이런 것도 하나의 에피소드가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네. 네, 뭐 어쨌든 바둑은 지금 최정 선수 쪽으로 많이 기울었고요. 이제 끝내기도 많지 않기 때문에 이 바둑의 승부는 네, 최정 프로가 쉽게 끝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형세 자체는.
네, 지금은 요런 데 젖혀 있는 것도 굉장히 큰 자리고요. 더 두텁게 둔다면 이렇게 받아도 되고 여기 젖혀서 끝내게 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 젖혀놓는 자체로 득이죠. 네. 네, 유튜브 서버가 다운이 돼서 서버가 터졌다고 표현하더라고요. 서버가 터져서 저도 안 됐고 다른 분들도 다 안 됐던 것 같습니다. 근데 신기하게 제가 아이패드로 이렇게 로그인 안 해서 바둑티비를 보고 있었거든요. 바둑티비는 나가질 않으니까 채팅창은 계속 되더라고요. 아까 근데 이제 나가면 들어올 수 없다는 그 단점이 있었죠. 네. 네, 안녕하세요. 알버님도 오랜만에 오신 것 같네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바둑은 끝내기가 많이 남아있진 않기 때문에 김채영 선수가 불리한 상황이고요. 바둑이 차이가 좀 많이 벌어져서 이 바둑은 크게 볼 것이 없는 것 같고요. 아무래도 내일 2국을 좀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상변 쪽에서 백이 손 뺀 이후에 흑이 아주 잘 탈출하면서 흑이 두터워지고 그 이후에는 김채영 선수가 좀 많이 안 좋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바둑은 좀 그런 부분을 놓쳐서 아쉬운데 어쩔 수 없죠. 네. 아, 네. 알버님 눈팅만 하셨구나. 네. 아, 로그인 안 한 상태는 됐었어요? 아, 그렇구나. 네. 아무튼 이 바둑 이제 마무리가 되어 가면 추첨하겠습니다. 일단 바둑은 차이가 좀 많이 벌어졌어요. 지금 거의 집으로 8집에서 9집 정도 차이가 난다고 하고요. 그 차이면 굉장히 큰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laughs> 구독자 5,000명 됐고요. 네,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이제 바둑이 끝날 때쯤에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에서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도대국 이벤트 추첨이고요. 총 19분이 신청해 주셨고 19분 중에서 아까 랜덤 추첨기, 거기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화면 쪽에 젖혀 있는 것도 크죠? 다 뒀습니다. 그냥 받으면 되고요. 네, 엄민영 기자님도 오셨네요. <laughs> 네. 제가 지금 한지 한 달 좀 넘었어요. 한 달하고 3일 됐나요? 네. 34일 정도 됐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서 제가 5,000명이 됐습니다. 구독자가. 네, 그래서 추첨을 이제 곧 할 거예요. 그래서 끝날 때까지 기다려 주시고요. 난 이 바둑은 차이가 좀 많이 벌어져서 해볼 것이 이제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현미진 사범님도 연락이 왔고 우리 김미리 프로도 저한테 유튜브가 되냐고 카톡이 왔어요. 네. 아, 네, 김막스님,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좀 재밌는 에피소드가 나왔고요. <laughs> 아마 아까 했던 영상이랑 지금 영상이랑 합쳐가지고 올려야 될 것 같은데, 네, 남동생이 해주겠죠? 네. 아무튼 남동생이 이런 일이 가끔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참 다양한 경험을 해보는 것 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금은 최정 프로가 많이 유리한 상황이고요. 그래, 더 이상 찍진 않았는데, 네, 차이가 좀 많이 나서요. 지금 거의 집 차이가 엄청납니다. 네. 또 뭔가 연결이 약간 안 좋은 것 같은데, 어쨌든 끊기지 않았으면 좀 좋겠습니다. 네. 네. <laughs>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드리죠. 네.
지금 썸네일도 제대로 떴는지 잘 모르겠어요. 네. 이게 그냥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원래 있는 걸로 바로 그냥 방송만 켰는데 썸네일은 그래도 제대로 뜨네요. 네. 다행입니다. <laughs> 남동생이 저의 노예예요. 제가 그래서 용돈을 좀 주고 있어요. 지금 아직은 시작 단계라서 많이는 못 주지만 굉장히 소박하게 용돈을 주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 남동생 아니면 하기 힘들 텐데, 네. 이거는 김채영 선수가 돌을 걷었습니다. 최정 선수가 상변 쪽에서 굉장히 잘 탈출하면서 바둑이 확실히 기울었고요. 이 바둑은 좀 김채영 선수가 초반에 굉장히 엷게 둔 것이 이 바둑의 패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바둑은 약간 중간부터 못 봐가지고 그 부분이 많이 아쉬웠고요. 이제 기다리시던 이벤트, 지도대국 이벤트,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들어 놨거든요. 만들어 놨는데 어디 갔지? 잠시만요. 여기 있다. 네, 여기 이렇게 보이시죠? 잠시만요. 보이시죠? 여기 신청한 19분이 계십니다. 제가 여기 추첨하기 딱 누르면 딱 두 분이 뽑혀요. 네. 여기 추첨 안 하, 여기 없으신 분 없으시죠? 제가 19분 계속 세면서 이렇게 한 거거든요. 2명 더 있어요? 아무튼 지금 추첨하기 누르면 딱 정해져요. 누르고 2명? 네. 아무튼 신청은 오늘 오후 6시에 끝났기 때문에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추첨하기 누르면 되는 거죠? 네, 눌러보겠습니다. 2명. 네, 2명이죠? 2명이고요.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자, 누가 어떤 분이 되실까요? 네, 추첨하겠습니다. 네, 빠른 당나귀님, 그리고 윤순두님이 당첨되셨습니다. 윤순두님은 마지막에 신청해 주셨는데, 네, 마크창님 있으세요. 네, 있어요. 네, 그러면 빠른 당나귀님하고 윤순누님이 네, 되었습니다. 네, 아쉽지만 다른 분들은 네, 다음번에 네, 신청해 주시고요. 오늘 추첨은 <laughs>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날짜를 정해야 되는데요. 주말 네, 오후 정도로 네, 예상하고 있는데 어쨌든 그거는 제가 다시 커뮤니티 게시판에 올리도록 할게요. 네, 주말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후원자 두 분, 미생님과 그리고 이민수님하고 두기로 했고요. 그리고 오늘 추첨 당첨되신 네, 빠른 당나귀님과 그리고 윤순두님이 네, 당첨되셨습니다. 제가 이제 5,000명 이벤트는 이렇게 하고요. 10,000명 이벤트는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지도대국 이벤트를 또 한다 싶으면 그때는 더 많이 더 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이거는 지도대국 이벤트이고요. 총 4분이 저랑 이제 주말 오후에 네, 라이브로 두게 되고요. 아마 1, 2부로 네, 두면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처음에 미생님과 그리고 이민수님하고 둘 것 같고요. 또 추첨에 당첨되신 빠른 당나귀님과 윤순두님하고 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지는 커뮤니티 게시판에 올릴게요. 네. 네, 어쨌든 제가 그걸 올릴 테니까 댓글 당첨되신 분들 댓글 달아주시고요. 오로바둑에서 네, 두도록 하겠습니다. 가입 안 되신 분들은 가입해 주시고요. 네. 지금까지 네, 어쨌든 대국을 시청해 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네, 2국이죠. 결승 2국에서 또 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다음 이벤트 또 할 테니까 네, 많이 신청해 주세요. 네. 어쨌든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구글 서버인지 유튜브 서버가 네, 폭파되는 바람에 다들 들어오질 못하고 네, 중계도 끊기고 이런 해프닝이 있었는데 처음 있는 일이었고 네, 굉장히 재밌는 에피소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네, 내일 뵙도록 하고요. 또 다시 한번 당첨되신 분과 또 두실 분들에게 공지로 네, 글을 남길 테니 게시판 네, 꼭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럼 모두 좋은 저녁 보내시고요. 네, 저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 마치는 게 어디 갔지? 여기 마치는 표시가 없어졌어요. <laughs> 이거 어떻게 된 거지? 방송을 중단하는 표시가 없어졌어요. 이거 어떻게 된 거지? 네, 어쨌든 <laughs> 뭐 마크가 안 보이는데 <laughs> 이게 뭐죠? 일단 네, 아까부터 에러가 자꾸 나가지고 일단 네, 끄겠습니다. 일단 꺼볼게요. 네, 모두 수고하셨어요. 네, 좋은 밤 보내세요. 네, 내일 뵐게요.